이거 내 가슴 아픈 얘기인데 우리 엄마가 <laughs> 엄마가 엄마가 땅을 몰라.
아, 왜요? <laughs> 엄마? 어머니 이거 허락 맡았어? 네.
그리고
일단은 주변에서 지인분들께서는 이렇게 나 세무사다 아니면 나 세무사 시험에 합격했다 이러면 이렇게 가끔 궁금한 거 물어보잖아요.
네, 네, 네. 맞아요. 양도세 많이 물어보잖아요. 양도세랑 그냥 물어보는 거.
네.
그 다음에 저도 이제 상속세 관련해서 자주는 아니지만 이게 사실 대부분 저는 주변에 신고할 사이즈가 아닌 경우들도 좀 있어가지고 그럴 때 이제 다들 찾아보셔서 알고 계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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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미 뭐 얼마, 금액 얼마 이상이면 상속세 뭐 안 나온다.
음, 음.
그래서 저한테 다시 이제 확인차, 네, 신고하는 게 나아?
재확인을 해야죠.
안 해도 돼? 이거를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대부분 만약에 막 동거하던 주택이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세금도 안 나올 것 같고 동거하던 주택 상속받아서 나중에 이거 양도했을 때 양도소득세도 안 나올 것 같다 하면 사실 크게 뭐 실익이 있을까 싶기는 한데, 근데 저는 사실 근데 땅, 선산 이런 거 상속받으실 때는 감정평가 그냥 좀 시가 기준으로 좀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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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왜요, 왜요?
이거 내 가슴 아픈 얘기인데 우리 엄마가 <laughs> 엄마가 엄마가 땅을 몰라.
아, 왜요? <laughs> 엄마? 어머니 이거 허락 맡았어?
<laughs> 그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감정평가 안 받고 기준시가로 상속세가 신고 들어가가지고 지금.
음, 음. 어,
근데 문제는 안 파시면 돼요. 엄마 살아생전에 이 땅 안 팔면 괜찮아. 그 다시 재상속을 하든가.
어, 재상속을 해서,
근데 만약에 이거를 팔려고 보니까 애매해요. 기준 시가는 아무래도 좀 진짜 실제 시가랑 차이가 좀 있잖아요.
음, 네네.
시가랑 갭이 좀 있어요. 또 막상.
음, 음,
특히 막 주변에 농공단지 이런 거 있고 하면 또 시골 땅인데 만약에 하면 또 이럴 수 있거든요. 감정평가를 좀 받았으면 좋겠는 거죠.
음, 음,
그래서 도시면 괜찮아요. 도시에 뭐 주택, 아파트, 뭐 그리고 1세대 1주택일 거다 하면 괜찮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땅이 시골이야.
음,
근데 막 자경농지 요건을 뭐 갖추기가 좀 어려운 케이스라든가 진짜 완전 선산이에요.
음, 음, 음.
막 이런 경우면은 감정평가를 한번 고려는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감정평가 받으셔도 상속세는 안 나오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,
양도세가 절약이 되니까.
맞아요. 나중에 그 시가랑 기준 시가랑 실제 시가랑 차이가 많이 나는데 나중에 혹시 양도하셨을 때 양도 차익 발생해가지고 세금 내면 이게 좀 문제가 커질 수 있어가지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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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이 선산이 양도되는 게 케이스가 좀 많나요?
네. 많진 않은데 또 팔려고 내놓으면 또 누군가 또 사가더라고요.
음, 음, 어,
그래서 네, 선산이나 땅은 평가 받으셨으면 좋겠다. 네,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
음,
그리고 또 그거 요새는 수도권 아파트 값이 너무 비싸니까 사실 이제는 꼭 서울만도 아니잖아요.
음, 음,
막 수도권의 아파트 한 채만 상속받아도 상속세가 부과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상속세 재원 마련 때문에라도 보험을 일부러 또 가입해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.
음, 음, 음,
이 재원 마련 목적으로.
미리, 미리.
예, 살아생전에 뭐 생명보험이라든가 뭐 이런 세팅을 하시는데 요새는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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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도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뭐 돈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이 아파트 가격들 때문에 주택 가격 때문에 상속세 내려면은 현금이 당장 없으니까 이 재산을 처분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.
음, 음, 음. 근데 보통 연부연납들을 많이 하시죠.
네. 맞아요.
네, 물납을 하시거나.
근데 맞아요.
네.
맞아요. 맞아요.
음.
연부연납도 하시는데 연부연납도 또 이자가 붙잖아요. 또 이게 공짜는 아니잖아요.
아, 이제 공짜는 아니죠.
또. 네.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연부연납 하실 때도 납부세액이 막 1,000만 원, 2천만 원 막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작은 금액이 아니어가지고.
네. 음. 그쵸. 이제 연부연납도 안 되고 뭔가 돈 낼 수도 없다 이런 분들은 사실 그 부동산이나 뭐 이런 환금성이 안 되는 것들로 물납을 해야 되는데 그 물납이 사실 뭐 예를 들면 토지가 있는데 내가 뭐 어렸을 때 너무나 막 여기서 추억이 많아.
네. 맞아요. 맞아요. 이게 또 쉽지 않아. 음.
근데 그거를 내야 돼.
그럴 수 있지. 맞아.
아, 그러면은 그걸 낼 때 심정이 어떻겠냐고.
맞아. 맞아.
응, 응,
상속을 받았는데 뭔가를 하나 이제 처분하고 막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.
응, 응,
그래서 사실 여기에 대해서도 좀 이제는 고민을 해보아야 되는 시점이지 않나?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응, 응.
오늘은 이제 저희가 상속세 실무하면서 겪었던 썰 풀어봤는데 재밌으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!
안녕.